여기 영보정은 충청수영 안에도 어, 외국에서 다, 그때 당시 중국에서 사신이 온다든가 또 한양에서 이렇게 벼슬 그 아, 대신들이 내려오면 접대를 하기도 하고, 또 수영 내에 경관이 지금은 뭐 뭐가 이게 아름다워 하겠지만 어, 조선시대 때는 외국에 나갈 수도 없고 여행이 굉장히 힘듭니다. 어, 조선, 조선시대 때 한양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보통 육 일에서 칠 일이 걸리는데 육 일, 칠 일 동안 어, 말을 타고 오든지 걸어오든지 해야 되는데 내가 먹을 거며 뭐 쓸 거를 말에다 싣든가 마부를 데리고 오려면 논을 뭐 다섯 여섯 마지기를 팔아야 가능하고요. 지금처럼 카드나 돈으로 지불할 수도 없고, 어, 조선시대 사대부나 선비들은 이렇게 이런 경치 좋은, 그때는 다 어, 놀고 쉬고 서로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는 곳이 정자예요. 정자 중에서도 이렇게 빼어난 경치를 어, 끼고 있는 정자에는 다 조선시대 선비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이에요.
지금까지 설명 잘 들으셨죠? 들은 대로입니다. 어우, 그래서 서울에 있는 경회루만큼 크고 넓진 않은데 그래도 지방에 있는 어, 이런 정자로는 굉장히 규모가 크네요. 여기 올라오니까는 경치가 다 잘 보이고 바람도 솔솔 붑니다. 지금 한여름 장마철인데도 이렇게 지금이야 이런 낚싯배들이 있겠지만 예전에는 아니었겠죠. 날씨가 좋은 날 와서 보면은 아주 맑은 푸른 물에 팍 바라보면서 시한수가 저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어딘지 제대로 설명을 안 해드렸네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충청 수영이죠. 음, 수영은 그거죠. 우리가 수영할 때 수영이 아니라, 아, 옛날에 조선시대 때 이순신 장군 때 생각하면 전라 좌수영, 우수영, 뭐 경상 좌수영, 우수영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군이 머물면서 그 지키는 그런 곳을 수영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충청도의 수영으로서 쉬면서 시를 짓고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정자입니다. 요즘에는 참 보기 힘듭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국화 무궁화입니다. 비가 내리는 와중에서도 어, 벌들이 꽤 많아요. 무궁화 이렇게 활짝 핀 거 참 오랜만에 봅니다.
어, 다른 각도로 보고 있는 영보정입니다. 빗소리와 함께 아주 고즈넉합니다. 여기는 충남 보령시 한내시장입니다. 어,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안에가 맛집이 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첫날에 왔을 때 오히려 주말에 토요일날 방문했을 때보다도 그래도 사람이 더 있는 모양새입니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네, 이 집인데요. 예, 맛있다고 합니다. 무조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해물 칼국수하고 돼지 수육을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되게 맛집이라고 하는데 음, 기대가 됩니다. 어떤 맛일지. 자, 이제 칼국수가 나오기 전에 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수육을, 또 그냥 수육만 먹을 수는 없죠. 그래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수육 보이시나요? 시장 통해서 파는 수육처럼 아주 투박하게 터벅터벅 썰어 주셨고 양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쌉싸름합니다. 오늘의 첫 맛은 새우젓 하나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수육 맛이 어떤지. 돼지 수육입니다. 음, 우리 순댓국밥집에서 파는 그 수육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그 맛입니다. 칼국수 한번 볼까요? 일단 바지락이 베이스인 것 같은데요. 감자 있고 파랑 당근 뭐 그 정도 들어있어요. 어, 양파도 살짝 들어있고요. 어, 바지락이 그래도 꽤 들어갔어요. 밑에도 걸, 계속 바지락이 걸리는 거 보니까요. 그죠? 국물부터 살짝 맛을 볼까요? 네, 살짝 간간하면서도 담백하다고 하면 표현이 이상하나? 괜찮습니다. 다시다나 이렇게 인공 조미료, 화학 조미료 맛은 안 납니다. 겉절이 김치 얹어서. 어, 뜨거. 조금 심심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맛이. 칼국수를 미리 한번 살짝 데치듯이 해갖고 밀가루의 텁텁함을 없앤 것 같진 않아요. 텁텁함이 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하실 것 같고요. 칼국수는 솔직히 어디 가나 와, 이 집 칼국수 정말 끝내준다라고 하는 곳은 찾아보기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제가 그런 칼국수를 많이 먹어봤지만 그냥 솔직히 거기서 거긴데요. 이제 재료를 얼마나 아끼지 않고 많이 넣느냐, 멸치 국물이나 아니면은 바지락 국물로 육수를 냈을 때 얼마나 많은 재료를 넣어서 잘 국물을 우려내느냐, 그 정도 차이지 다른 큰 차이는 솔직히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이제 낮인데요. 이제 막장까지 다 따랐습니다. 네, 칼국수는 다 먹었고요. 음, 수육은 뭐 처음 준 거나 지금 다 먹은 상태나 변함이 없는 것 같죠? 네, 너무 많이 주셔갖고 혼자 먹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토렴이라고 하나요? 데펴 주셨어야 되는데 그냥 차가운 채로 주셨어요. 그게 이 집의 하나 흠이라면 흠이겠습니다. 어, 다른 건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와, 여기는 진짜 대박집이야. 너무너무 맛있어. 솔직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쏘쏘합니다. 네. 여기 한내시장 안에 있는 칼국수 집이죠. 네, 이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는 곳은 성주사지 천년역사관입니다. 아, 보령 지역에 유명한 성주사라는 절이 있는데 그 근처에 성주사지 천년역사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라 말에 성립한 구산 선문 중에 하나인 성주사가 있었던 터이라고 합니다. 그게 성주사지라는 거죠. 그 땅, 그 성주사가 있던 터. 어, 백제시대, 통일신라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를 지나면서 약 천년에 걸쳐 수차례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온 중요한 사찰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조선 중기까지는 존속을 하다가 임진왜란 때 소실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니어처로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성주사가. 박물관이 엄청 크진 않고 이 성주사에 대한 어떤 그런 미니어처나 소개들, 간단한 소개들, 이렇게 아, 성주사가 어떤 역사를 갖고 있고 어떻게 된 거구나, 어떻게 소실됐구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조그마한 미니 박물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상해서 박물관 안의 내용을 봐서는 어, 절이 없어진 건데 왜 성주사가 있지? 이런 궁금증이 들어서 나오면서 혹시나 해서 여쭤봤더니 제 생각이 맞았어요. 예, 성주사라는 절은, 옆에 있는 절은 이 옛날 천년고찰의 성주사지하고는 전혀 연관성도 관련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괜히 여기 와서 이 박물관을 구경하는 거는 괜찮으신데 어, 잘못 착각해 갖고 성주사까지 가서 엄한 동네 절을, 사찰을 구경하고 오시는 일은 없기를 바라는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성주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어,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요. 원래 자연휴양림 이런 곳은 맑은 날, 어, 걷기 좋은 날에 와서 좋은 공기, 피톤치드라고 하나요? 그런 거 마셔가면서 느껴가면서 아, 새소리도 들어가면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우산을 쓰고 비가 엄청 많이 내립니다. 거기를 지금 어쨌든 왔습니다.
왔으니까요, 올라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뭐 날짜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뭐 내일 오나 모레 오나 글피 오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김에 지금 비가 그래도 좀 너무 많이 와서 좀, 어, 좀 어이없긴 한데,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편백실이라고 뭐가 하나 있는데요. 볼까요? 찜질방인가요? 편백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왔고요. 어, 편백나무로 이렇게 전체가 지어져 있는 조그만 방입니다. 이걸 이제 적외선인가요? 빨간색의 불, 불이 있고, 어, 찜질방처럼 덥거나 그러진 않은데 일단 냄새가 굉장히 그 편백나무의 특유의 냄새가 납니다. 편백실에 들렀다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제 갈 길이 멉니다. 네, 다람쥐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또 저쪽에는 무궁화동이라고 또 있, 있어요. 아, 이쪽에서 예약을 해갖고 이 휴양림에서 아, 숙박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죠? 제가 등산 상당히 싫어하는 거. 예, 얼마나 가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가 오는 이후로 제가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왔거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등산하기에는 솔직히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쪽으로는 살짝 계곡에 발을 담글 수가 있는, 오, 물 엄청 찹니다. 얼음천 같이 차갑습니다. 한여름인데 발목보다는 좀 더 오네요. 요 정도. 비가 와, 많이 와서 흙탕물이어야 정상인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그 물조차도 굉장히 맑습니다. 물이 깨끗합니다. 어, 이거 계속 오래 담갔다가는 문제가 생길 것 같이 물이 너무너무 차갑습니다. 여기서 또 갈림길에 서네요. 등산로 전망대까지는 삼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편백나무 숲은 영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뭐 선택할 게 없죠. 당연히 영 점 일 킬로미터 편백나무 숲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자체가 지금 이미 편백나무 숲에 들어와 있네요. 이 나무가 빽빽히 들어선 나무가 다 편백나무입니다. 어, 몇 그루인지 뭐 세울 수도 없고요. 쉬어가라고 있는 데크가 아니라 텐트 촌인 것 같은데요. 텐트 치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미리 예약을 해서 텐트를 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더 올라가면은 민폐를 끼칠 것 같고 빽빽한 편백나무를 뒤로 한 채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충주 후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또 춘천 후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아, 만약에 날씨가 더 훨씬 맑은 날에 왔었으면은 굉장히 맑은 물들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움이 있네요. 하지만 아, 영상에 담겨 있는 것보다 훨씬 아름다운 view입니다. 아, 미니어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자세히 안 보이시겠지만 마을입니다. 보령댐을 만들기 전에 원래 있었던 아홉 개의 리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없어진 거죠 뭐. 그 다음에 여기 살았던 분들이네요. 여기 보니까 그리운 사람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이 댐이 건설되기 전에 여기 살았던 분들의 사진들을 쫙 전시해 놨습니다. 여기 대천역 근처 보령에서 굉장히 유명한 타지인들이 많이 오는 그런 유명한 중국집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 말고 현지인들과 택시기사들이 많이 간다는 중국집이 하나 와봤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평이 좋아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고요. 메뉴판을 보고 계십니다. 어, 일반 지금 요즘 중국집들은 어, 셰프라 그러죠. 주방장이 옛날 같지 않아서 주방장들이 정통 주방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짜장면, 짬뽕, 탕수육 이 세 가지. 그 대부분 또 냉동식품 쓰거나 그런 데가 많아요. 다 돼 있는. 근데 여기는 일단 들어와 보니까 메뉴판을 보면 어, 일반 중국집에 있는 정통 중국집처럼 모든 메뉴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탕수육부터 와, 뭐 엄-, 일단 토핑이 엄청난데요. 맛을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탕수육에 술 없이는 안 되겠죠? 일단 하나 먹어본 맛은 어, 찹쌀 탕수육은 아닌데 겉은 되게 바삭하고 안에는 이 쫀득쫀득합니다. 그리고 소스도 너무 달지 않고 괜찮네요. 요즘에 냉동 탕수육을 쓰는 가게들이 많아갖고 가면은 굉장히 딱딱하고 그런데 여긴 그렇지 않네요. 탕수육이 이 정도면 나머지 짬, 아니요, 제가 얘 보고 하는 말입니다. 카메라 보고. 음. 이 정도면 곧 나올 짜장하고 짬뽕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 아들이 방금 보령에서 운전면허를 주행시험까지 합격해서 이제 면허증을 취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축하할 겸 한 잔, 또 아들이랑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건배 축하해. 음.
음. 그리고 탕수육은 사람들이 부먹 찍먹 요즘 나뉘잖아요. 음, 기호대로 부먹을 하든지 찍먹을 하든지 하는데 진정한 탕수육은 부먹입니다. 아, 이거 옛날 사람이라 그렇다고요? 아니에요. 부먹을 해야 소스가 살짝 배어서 그 특유의 바삭함과 쫀득함과 그리고 소스의 달콤함, 약간 새그러움, 그런 걸 뭐든지 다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찍먹을 하면 그걸 맛을 못 봐요. 따로 놀거든요. 짬뽕이 나왔습니다. 뭐 호박, 양파, 오징어, 어, 부추도 있고요. 오, 면이 굉장히 얇습니다. 일반 짬뽕보다 면이 얇습니다. 살짝 섞어서 먹어볼까요? 국물부터 한번 한 숟갈. 아, 강하지 않고요. 살짝 매콤하면서 얼큰하다고 해야 되죠. 아, 이 면발이 얇, 보통 면발보다 얇은데 기대가 됩니다. 어떤 식감을 낼지. 면발이 얇아서 좀 찰지거나 쫄깃함이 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그건 기우였고요. 좋습니다. 너무 자극적이고 맵지도 않고요. 뭐 캡사이신이나 그렇게 인위, 인위적으로 맵게 하려고 뭘 집어넣은 것 같지는 않아요. 매콤하고 그냥 칼칼한 게 좋습니다. 일단은 면은 똑같이 얇은 면이고요. 느낌은 옛날 짜장, 그 전통 짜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맛을 봐야 알겠죠? 네, 생각했던 옛날 짜장 맛이에요. 너무 달지 않고, 어, 자극적이거나 뭐 카라멜이나 이렇게 잔뜩 넣어갖고 화학적인 맛이 많이, 많이 나는 그런 맛이 아니에요. 옛날 짜장면 맛이에요. 약간 슴슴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 어디 가나 택시 운전기사들이 입맛이 까다롭잖아요. 하루에 한 끼 정도 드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많이 오신다면은 믿을 만한 가게인 거죠. 아, 맛있게 허겁지겁 열심히 먹었습니다. 이제 막잔이고요. 짜장 뭐 다 먹었고 짬뽕도 다 먹었어요. 어우, 국물이 진짜 자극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탕수육은 딱 두 개 남았어요. 이제 음식이 자극적이지 않고 참 좋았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가격도 저렴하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대천해수욕장으로 가는 해안도로인데요. 조형물이 하나 서 있습니다. 망원경도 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일종의 전망대처럼 데크로 만들어 놓는데 조형물이 꼭 사람의 옆모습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는 대천해수욕장입니다. 아, 날씨가 간만에 좋아서 해수욕장으로 한번 나와 봤고요. 그리고 지금 바이크를 빌렸어요. 해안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보려고 아, 바이크를 한번 빌렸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스카이바이크를 타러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평지 구간이라 무난, 무난한 것 같은데요. 아, 일단 view는 좋습니다. 바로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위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거죠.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바닷바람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그리고 view는 보너스고요. 아, 길 가는 사람이라도 있으면은 아, 살짝 손도 후, 흔들어 주고 싶은데 어, 길에 지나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자, 길 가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지금 웃고 있지만 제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laughs> 레일 아래도 파도가 들이칩니다. 네, 다 타고 내렸습니다. 아, 일부 전동 구간이 안 되는 구간이 있어서 조금 피로하긴 했는데 탈만합니다. 뭐 젊은 분들이야 이 정도야 누워 떡 먹힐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아, 땀 좀 뺐고요. 대천에 오시면 스카이바이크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괜찮습니다.